노상원이를 이렇게 수사 2단으로 따로 뺐던 이유에 대해서 매불쇼가 한번 이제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. 이 정말 흥미로운 부분이에요.
맞아.
요거 종편에서 한번 해볼 만한데 여인형이를 견제하기 위한 김용현의 술책이었다는 거예요. 계엄이 성공하면은 여인형이가 전두환이 된단 말이야.
그렇지.
그럼 얘가 이제 다 먹는단 말이야. 그러니까 김용현이가 내가 믿을 만한 또라이 한 명 있거든. 그래서 수사 2단을 하나 설치를 했다.
예.
아, 이 기가 막힌 분석이 한번 나왔었습니다.
진짜. 근데 이런 내용은 이제 다룰 수가 없습니다.
왜?
왜요? 아니 너무 이거는 말도 안 되는 내용이야. 아 그러니까 증명이 돼야 돼.
아, 근데 그게 사실상
야야, 안경 벗어. 안경 벗어.
잠깐만.
윤석열이 계엄할 거 예상했어, 임마.
아니 나쁜 놈이야.
근데 그동안에 이제 수사한 내용을 보시면 김용현의 핵심은 노상원이었다는 정황이 더 나오는 거거든요.
네.
이단이 훨씬 더 핵심적인 계엄과 관련한 내란 실행을 할 만한 조직으로 김용현이 꾸렸을 가능성이 충분하고 종편 가서 얘기하셔도 됩니다.